미니 문법 시트 64번. 자, 동사가 원래 다로 끝나지? See는 본다야. 그런데 이런 동사가 다로 끝나지만 만약에 동사 앞에 이렇게 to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달라져요. 뭐라고? 달라져. 자, 한번 볼게. 본다라는 동사인 see 앞에다가 to가 붙었어. 그러면 더 이상 본다가 아니야. 보는 것, 보기 이렇게 바뀌는 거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I want, 나는 원한다, 나는 원한다. 나는 뭐를 원하지? 영화, movie, TV를 보기를 원한다. 혹은 영화를 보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앞에 이렇게 to가 붙어 있는 거야. 됐어요. 자, 밑에 해석 한번 해보자. 그녀는 좋아한다. 그녀는 좋아한다. 뭐를? 만나단데 to가 붙어서 만나기를 좋아하는 거야. 누굴? 그녀의 친구들을 만나기를 좋아해. 혹은 여기 말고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해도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요. 그녀의, 이거는 풀어보자, 우리. 알겠지? 자, 밑에 것도 한번 볼게. 영작을 한번 해봅시다. 영작. 자, 나의 취미는 수영하는 것이다. 우리 특강 때도 많이 했었어. 동사부터 찾아야 되지? 이다. 이거 뭐야? 비동사지? 자, 그 다음 주어. 나의 취미는 은는이가로 끝나니까 주어야. 자, 나의 취미는 이다. 나의 취미는 이다. 그래. 내 취미가 뭔데? 수영하는 것이라고. 이거 그 다음에 적어주면 되겠지? 자, 적어봅시다. 나의 취미는 my hobby. 그 다음 이다 동사 is. 그 다음 수영하는 것. 수영하다가 swim이죠. 여기에 m 하나 더 쓸 거야. 이거 나중에 알려줄게. 그 다음 수영, no, no, no. 잘못했어. <laughs> 아니야. 수영하는 것은 swim 앞에다가 뭐를 붙여요? 그렇지. to를 붙이면 돼요. My hobby is swim, to swim. 이렇게 가면 돼. 되겠지? 밑에 거는 한번 영작해 봅시다.